행안부 장관이 소방청장한테 전화 한 통화해서 단전단수 가능합니까?
저는 그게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단전하면 뭐 한전이나 단수는 뭐 수도국이나 수도사업소 이런 길 상상하게 되지 생뚱맞게 무슨 소방에서 단전 단수를 한다는 게 너무도 이상했고요. 만약에 제가 그걸 전화를 했으면 소방청장한테 제일 먼저 단전 단수를 소방에서 하는 일입니까? 라고 물어봤을 것 같아요.
네. 계엄군 출동 관련해서 아까 좀 오해의 소지가 있게 청구인 측에서 물어보셨는데 MBC는 계엄군이 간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론조사 꽃의 경우 국방부 장관이 계엄군을 보낸다라고 해서 대통령이 보내지 말라라고 해서 가다가 돌아온 사실 알고 계십니까?
그런 디테일한 내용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재명 대표 방탄특검법에 대해서 뭐 디테일한 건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김성태 대북송금 특검법, 쌍방울 대북송금 특검법, 화천대유 50억 클럽 특검법 이런 것들 들어보셨고 이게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건 알고 계셨죠?
네. 네, 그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대통령께서 그런 점 말씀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네.
재판장님, 한 남은 시간 한 1분 50초만 한번 물어도 되겠습니까?
그거는 대리인한테 좀 전달해서 대리인이 좀 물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예, 저 전달해 주시죠.
네.
예.